이민혁 옷 이탈 대 이창섭 음이탈입니다.
뭐야? 예쁜 사진도 많은데 왜 저런 걸 뽑으셨어?
<laughs>
저게 실제로 그 영상 속의 사진인 거죠?
아니야, 저거는 우리가 콘서트
리허설 할 때 한 거야. 음이탈 재현했을 때 저거.
지금까지 나온 자켓들 중에서 저게 제일 이쁜 것 같은데?
네 얼굴, 네 얼굴, 네 얼굴 코털같이 생겼다.
오늘 토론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. 네. 사진 속에 이 음이탈 어떤 비하인드가 숨어있는지 이야기 좀 해주세요.
한껏 멋있는 척하고 있다가 딱 옆에 돌았는데 카메라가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원샷이 딱 때려지는 겁니다. 아, 여기 내 원샷이구나. 나쁜 상상을 하게 해.
<laughs> 영상으로 봐야 돼, 진짜 이거는.
아니, 민혁 씨 보시면 이 전설의 사건 어떠셨어요?
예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
정말 수많은 인파가 몰린 생방 중에 댄스 브레이크 딱 하는 도중에 빠밥 하고서 이제
네. 네.
그 안무를 잠깐 보여주면 안 돼요? 저게.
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열성적으로 어느 정도로 열성적으로
엄청 저 약간 따라단딴
와,
뭐 이런 느낌인데 이게 여기서 퉁
그냥 기마 자세로 그냥 빵.
자, 그러면 사실 저희가 본격적으로 토론을 시작해야 될 텐데 이창섭 음이탈이 더 낫다 하시는 분은 오른쪽으로, 이민혁 옷이탈이 더 낫다 하는 멤버는 왼쪽에 자리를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음이탈이 낫다. 왜 낫냐? 창섭이 형이 그 초심을 약간 좀 잃은 것 같아가지고 음이탈을 하면은
누구 성대모사인지
음이탈이 나면은
초심을 잃은 것 같다.
창섭이 형은 초심을 잃었다. 근데 음이탈이 나면은 이제 연습을 다시 열심히 해야겠다 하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갈 것 같아서.
그러니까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매개체다.
그쵸.
오, 깔끔했어요.
네, 시작해 주세요.
저거는 예산을 낭비하는 것과도 같아요. 네.
예산이요?
예산이요?
아, 예?
다시 꼬매면 되잖아요.
뭐라고요?
성대를 어떻게 다시 꼬매드릴까요?
조금 어렵네.
바지는 꼬매면 되는데.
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바바리맨은 자기가 개방을 해서 열어서 보여주고 민혁이 형이 자기가 개방을 해서 보여주진 않았잖아요.
예.
모르죠?
그러니까 지금
모른다.
네, 여러분 3분 경과했습니다.
은광이 형 얘기는 이제 민혁이 형이 공연 전에 몰래 그 쪽가위 같은 걸로 여기를 이렇게 틈을 좀 균열을 냈다.
그러니까 민혁이 형이 그러면은 춤을 추는 댄스 브레이크와 동시에 지퍼를 열고 팡을 했다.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
어쨌든 주제를 자꾸 벗어나는데 어느 것이 이제 BTOB에게 또 도움이 될까?
옷이탈이죠.
아, 생각해. 음이탈입니다.
은광 씨 내일 무대 있죠? 내일 음이탈 낼 거예요? 한층 더 성장하기 위해서 음이탈 내실 거예요? 아니죠.
의자 갖고 일로 오세요?
예.
내일 중요한 무대 그거.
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말하면 내일 무대에서 음이탈 납니다.
야, 완전 최고였다 이거.
나 진짜 중요한 무대 있어.
그래.
나 그거 음이탈 안 내려고.
시작!
성자 풍선 잡아, 풍선, 그렇지.
와, 소리 무섭다.
은광이 형은 대변을 싸다가 핸드폰을 빠뜨렸다!
오!
아이고, 다 있잖아.
머리, 머리, 머리.
언제?
야, 이제 슬슬 온다.
은광이 형은 몸에 털이 많은데 최근에 어딘가 왁싱을 했다.
와, 대박!
자, 창섭이는 오늘 2시간을 자고 픽업을 오기 전에 편의점에서 간단한 음식을 사 먹었다.
오, 좋아. 정석이야, 정석이야. 정석이야, 정석이야. 정석이야. 정석이야.
아, 왜 그래? 아, 이건 은광이 형이지. 아니, 누가 동물원에서 원숭이 풀어놨어, 이거.
육성재님께서.
은광아, 현식아! 현식아! 창섭아, 은광아, 현식아! 우리 해체하자.
야, 야,
뭐? 안 들린다, 봐. 진짜 안 들린다.
자, 정말 안 들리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고요색의 침 주세요!
깐부!
남부!
깐부!
랄부! 깐부!
랄부요?
깐부!
깐부!
깐부! 깐부! 우린 깐부잖아?
빨리, 빨리, 빨리!
우린 깐부잖아? 깐부! 잘 부탁해! 깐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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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부!
자, 돌려, 돌려, 돌려!
이게 뭐야?
자, 앞에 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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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없어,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몰랐어.
왜 안 와? 뭐야?
조대구알.
조각, 조각.
조대구알.
조땅 주갈. 조땅 주갈. 조땅 주갈. 조땅 주갈.
좋아?
조땅 주갈.
존, 해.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거 말해도 돼요?
몰라, 나 몰라. 돌아, 돌아, 돌아. 돌아. 돌아, 돌아.
조댓구알.
그게 뭐야?
그게 몰라, 나도.
좋아요, 댓글, 뭐 알람 설정.
아, 구독, 알람.
알람.
그 단어 자체가 어려웠네.
나 근데 거의 맞췄네. 조땅 구알.
굉장히 어렵네.
이길 수 있어.
자,
안 된다. 난 너여야 한다. 아무리 생각해도 난 결국 너야. 후회하기 싫다. 너를
사랑한다. Cause you are the only one. 나는 너뿐이라는
Say! 아, 뭔가 나올 것 같아.
Let's get it on, let's get it on.
아, 나 진짜.
저기요, 괜찮아요? 괜찮아요?
와, 진짜.
괜찮아요? 은광 씨, 첫 번째 탈락자입니다.
야, 나 이거 알았다, 이거. 와.
와, 은광이 형 놀란 거 봤어?
자, 다음 질문을 드리기 전에 은광이 형이 배가 고파서 바나나를 준비했습니다.
갑자기 바나나를 꺼낸다고요? 네네.
그래서 바나나 먹방.
네, 바나나 먹방 하겠습니다.
아, 부탁드리겠습니다.
ASMR.
아니,
이거 형 바나나 스푼이었는데?
아니요, 그냥 저스트 배고파서.
아니, 요즘에는 진짜 뭐만 하면 스포라고. 아까 말도 주십사, 문싸 하니까 그 말투도 스포 아니야? 막 이렇게 <laughs> 댓글 올라오고.
우리가 워낙 스포를 많이 해서 그래.
아니 형 댓글에 진짜로 의문스러운 사람들이 많아. 갑자기 바나나를 왜 먹냐고 진짜 스포라고 막.
원래 이상한 사람이니까 이상하게 생각 안 하셔도.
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셋, 넷, 본투비투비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오늘 왜 이렇게 모였죠?
오늘은 저희 멤버들의 사생활을 아주 낱낱이 공개하는 날이 될 겁니다.
어허.
예.
콘텐츠가 뭐길래 오늘?
오늘 BTOB 표 나 혼자 산다라는 느낌이죠.
진짜 나 혼자 산다.
은광이 형 혼자 살아?
어, 몰랐어?
그때 그분은?
동생, 친동생. 은총이.
은총이가 여자였어?
아, 이거
은광이가 좋아하는
랜덤 게임. 베스키
라디오 31. 귀엽고 깜찍하게 31.
창섭.
창섭.
그럴 줄 알았다.
창섭.
흑기사.
진짜 형 그러면
흑기사 하겠습니다.
흑기사 거절하면 두 장인데?
흑기사야? 너 해달라는 거 해줄 거야?
그러니까 여기 이 자리에서 해줄 수 있는 걸 해야지, 그지?
바로 이체해준다는 거나 이런 거.
아, 그러니까. 아, 이거 너무 연속 두 장이야.
내가 맛있게? 형 내가 맛있게.
어, 그래?
어.
그래, 성재 소원 들어줘.
어.
성재 진짜. 난 성재 없이 못 산다.
야. 나 원하는 거? 우리 이거 좀 먹고 있을 테니까 혼자서 그 마 안 뜨게 해줘.
어, 형, 저 기타 쳐줘, 기타.
우리 옛날 생각 나가지고 기타 챙겨왔어. 근데 지금 형의 시간이잖아. 형이 채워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.